디아 트레저렉션을 하면서 베르룬을 직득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행운아로군요. 저는 자룬과 로룬은 몇 번 득해보았으나 베르는 득해보지 못했습니다. 래더 삼 기 막바지에 베르급 뼈대를 몇 개 먹으면서 베르룬을 습득해서 무항과 수술을 만든 기억이 납니다. 이번 래더 사 시즌이 되어서야 트레더리에서 재밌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미 알고 있는 분들도 있었겠지만 랄룬 백사십 개를 베르와 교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공포의 영역, 카생, 카우방을 미친 듯이 돌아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베르지만 이말년 누나와 데이트를 열심히 해서 랄룬 백사십 개를 모은다면 베르를 획득할 수 있는 것은 매우 확정적이지 않습니까? 그래 결심했어. 백작 이말년 누나 기다려. 지난 며칠간 끈질긴 구애 끝에 현재 서른아홉 개의 랄룬을 획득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베르까지는 원오원 개의 랄이 남아있습니다. 근데 이걸 하다보니 아무리 봐도 한국 사람이 할 짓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졸려서 못하겠고 렙업도 안되고 이말년 누나가 생각보다 랄룬 안 주더라는 것이었죠. 누나 이전 영상에서 오랄탈만 준다는 거 취소 미안해. 아니 안 미안해. 그것도 잘 안 주네. 나름 단기 목표라고 생각했지만 랄 백사십 개 전에 디아를 접을 것 같아서 백작 누나와 데이트를 통해 하루 랄룬 다섯 개씩 이십 일 프로젝트를 시작하였습니다. 이름하여 백작 누나와 오랄 아니 파이브랄 아니 다섯 날 프로젝트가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일일 오랄 아니 다섯 날만 먹으면 잊힌 탑을 그만 도는 것입니다. 오늘도 오랄을 위해 백작을 돌았습니다. 첫 번째 방, 탈 엠 공포 열쇠 탈 뚜껑이 나왔습니다. 탈은 세 개면 랄이라 그나마 나은데 백작 누나 네가 나에게 랄을 주지 않고 M을 주니 줄이면 미, 미랄, 미, M이 되겠네요. 두 번째 방, 헬룬 그리고 공포 열쇠. 공포 열쇠가 연속으로 나왔군요. 세 번째 방, 에레드코, 샤엘티로. 이번 방은 잡는 풍년이지만 나름 중급룬인 코룬이 나왔네요. 네 번째 방, 탈레프. 탈룬이 두 개째 나왔으니 한 개만 더 나오면 랄룬을 만들 수 있을 듯 합니다. 다섯 번째, 오르트 솔솔. 솔룬도 열 개에서 스무 개 사이로 말 또는 굴로 교환되는 것이 있으니 모아두면 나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돌룬 오르트. 오르트가 너무 나와서 주울룬이 넘칩니다. 십 토파즈가 있어야 M으로 올리는데 기대하니 더 안 나오는군요. 일곱 번째, M룬만 나왔네요. 다시 니 미랄 니 M이군요. 여덟 번째, 티르 랄 드디어 니미랄. 아홉 번째, 랄 샤엘 연속 일알입니다. 열 번째, 백작을 만나러 가는 길에 랄 이제 삼 날이다. 근데 아침에 먹은 참외 때문인지 배가 아파옵니다. 백작 누나는 주울을 드랍하네요. 열한 번째. 주울, 아이드, 랄, 오르트 미미랄. 일날 남았습니다. 급동의 파도가 엄청 밀려오고 있는데 여기서 갈 것이냐 말 것이냐. 백작 누나 도와줘. 열두 번째. M, 리미랄 이엠. 열세 번째 더 이상 못 참아. 막방 나오자마자 타워가 옆이군. 이 이상은 힘들 것 같아서 꼭 여기서 성공하면 좋겠다. 일일 오랄이 이렇게 힘들다니.
Cause you are my girl.